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미라는 이름의 태풍을 기억하십니까? 2003년 9월 12일에서 14일 사이에 한반도 남부에 불어닥친 슈퍼 태풍입니다. 중심부 최저기압이 이전까지 태풍의 대명사였던 사라보다 낮은 950 헥토파스칼로 역대 1위를 차지한 최악의 태풍이었죠. 매미는 북한이 지은 태풍 이름이었는데요. 1999년 11월에 열린 태풍위원회에서 남북한을 비롯한 14개국이 10개씩 제안한 태풍 이름 140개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매미는 2003년에 너무도 많은 피해를 준 재수없는 이름이라고 해서 불명예 퇴출되고 맙니다. 매미 대신 무지개가 채택되어서요. 앞으로는 그 이름을 쓸 수 없다고 합니다. 왜 뜬금없이 태풍 이야기를 꺼내냐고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시간을 좀 돌려볼까요? 때는 태풍 매미의 후유증이 채 가시지 않았던 2004년 봄이었는데요. 경남 창녕군 부곡면 비봉리 마을에서는 6개월 전에 매미 때문에 침수된 양 배수장을 수리 확장하는 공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공사 현장을 지나던 발굴기관 조사원이 공사 중에 파헤친 흙의 토충을 살폈는데요. 그 토충에서 조개 껍데기와 함께 신석기와 청동기 시대 토기편이 보인 겁니다. 이 조사원은 즉각 창녕군의 발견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이 달려가 보니까 과연 신석기에서 청동기 시대 조개무지, 즉 패총 유적이었습니다. 공사가 긴급 중단되었습니다. 국립김해박물관 발굴팀이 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당시 발굴단이 보기엔 유적의 발견 자체가 기적이었다고 합니다. 유적의 입지부터가 그랬다는데요. 낙동강 지류를 따라 높은 제방과 지방도로가 바로 옆을 지나고 있었고요. 마을 진입로가 유적 위를 덮고 있었다고 합니다. 유적의 한쪽에는 이미 양 배수장 건물이 치고 들어온 상태였고요. 7, 8m가량의 흙이 유적 위를 두텁게 덮고 있었고요. 만약 태풍 피해 때문에 양 배수장 공사를 하지 않았다면 절대 발견할 수 없는 유적이었던 겁니다. 태풍 매미가 큰 피해를 입혔고 그래서 그 이름조차 제명된 신세가 되었지만 그나마 한 가지 선물은 남긴 셈이 됩니다. 2004년 6월부터 시작된 발굴에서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까지 유물층이 켜켜이 쌓인 조개무지 유적임을 재확인했습니다. 나뭇가지와 낚싯바늘, 가래와 함께 민물조개인 재첩과 바다에 서식하는 굴, 그리고 상어, 가오리, 복어, 숭어의 뼈가 나왔는데요. 처음엔 바다에서 60km나 떨어진 육지에서 왜 바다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유구와 유물이 나왔을까 라고 의아하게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대략 6800년 전 이전인 조기 신석기 시대에는 이 비봉리까지 바닷물이 들어왔을 것이다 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거든요. 그리고 비봉리에서 우선 주목할 만한 유구는 18개에 이르는 도토리 저장 구덩이였습니다. 이 구덩이에는 신석기인들의 지혜가 담겨 있었다는군요.
바닷물에 도토리를 썩지 않도록 보관한 것은 물론이고요. 무엇보다 도토리에 남아있는 떫은 맛, 즉 탄닌 성분을 제거하는 목적이 컸다는군요. 즉 바닷물이 드나드는 과정을 몇 번 거치면 도토리의 떫은 맛이 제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밀물 때는 입구가 물에 잠기고 썰물 때는 물 밖으로 노출되는 절묘한 곳에 도토리 저장구덩이를 조성했을 가능성이 크답니다. 그래서일까요? 18개의 저장구덩이 조성 위치가 바닥면을 기준으로 시대에 따라서 해발 0.75m, 0.38m, 0.16m, 0.50m, 0.12m로 바뀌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저장구덩이의 해발 고도가 당대 해수면의 높이를 짐작할 수 있는 척도가 되는 셈입니다. 도토리 구덩이에서는 초본류, 즉 풀과 작은 나뭇가지 그리고 직경 10cm 정도의 굵은 목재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것은 도토리 등이 물에 유실되는 것을 막고 저장 구덩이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넣은 여러가지 장치였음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중에는 아서왕의 엑스칼리버처럼 칼을 거꾸로 꽂아놓은 듯한 그런 나무도 보였습니다. 또 일부 구덩이에서 도토리와 함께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망태기와 솔방울 등이 썩지 않은 채 남아 있었습니다. 또 도토리 껍질을 깨트리고 갈았던 도구인 갈돌과 갈판 등이 출토된 구덩이도 보였습니다. 그럼 도토리를 갈아서 무슨 음식을 만들었을까요? 출토된 토기 내부에 붙어있는 불에 탄 유기물의 흔적이 그 실마리를 풀어줍니다. 그 유기물 중에는 달래와 같은 양파계 뿌리 식물이 있었는데요. 불에 탄 것으로 보아 도토리 전분과 섞어서 조리한 것으로 추정된답니다. 그렇다면 어떨까요? 도토리 전분과 달래와 같은 파류, 조리 기구까지 얼핏 파전과 같은 부침개 생각이 나지 않나요? 그리고 비봉리에서는 멧돼지가 그려진 토기 조각도 발견되었는데요. 토기편의 위쪽과 옆선에 작살과 줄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사냥 장면을 표현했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발굴단에서는 이런 상상의 나래를 폈는데요. 신석기인들이 도토리 전분에 달래 그리고 돼지의 가슴살을 올려서 피자나 혹은 돈가스와 같은 음식을 해먹지 않았을까라는 상상 말입니다. 한참 음식 얘기를 하다가 좀 거시기한데요. 비봉리 유물 가운데 가장 흥미진진한 것은 역시 똥화석일 겁니다. 발굴 때 파는 흙을 아주 촘촘한 그물망으로 채집한 결과 찾아낸 보물 똥화석인데요. 재미있죠. 어떤 신석기인이 시원하게 배설했는데 그것이 햇볕에 굳어져 버렸고 그 위에 계속 흙이 쌓여서 결국 화석으로 변한 것이니까요.
고고학 발굴사상 처음으로 찾아낸 똥화석으로 조사단은 흥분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발굴 현장에서 똥 찾았어요 하는 게 인사였고요. 유물을 채집할 때 똥화석을 찾는 게 일이었고요. 그런데 어느 날 발굴을 지휘한 국립김해박물관 임학종 학예실장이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십자가 같은 어떤 물건 위에 놓인 끈을 잡고 한참 걸었는데 그랬더니 거기에 이상한 나무 조각이 놓여있더라 라는 거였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임 실장은 예전에는 이곳까지 바닷물이 들어왔다면 배의 흔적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했었는데요. 그러던 차에 그런 생생한 꿈을 꾸자 임 실장은 현장으로 달려가서 조사원들을 불러 모았다고 합니다. 야, 내 꿈에 나타난 십자가가 무슨 뜻일까? 그것은 우리가 파놓은 발굴 트렌치야. 그 십자가 끈을 따라서 흙을 파보면 배가 묻혀있을 것 같아 라고 했다는 거죠. 임 실장의 말에 다른 조사원들은 어이가 없다는 듯 아, 실장님이 더위를 먹었나 보다. 며칠 쉬시라고 해라 라고 피식 웃었답니다. 그러나 누구도 그 꿈이 현실로 다가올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발굴이 막바지에 이른 2005년 여름이었는데요. 그날의 현장 발굴 책임자가 급한 일로 현장을 비웠고요. 공교롭게도 임학종 실장이 대신 현장을 지켰다는군요. 그런데 발굴터를 유심히 살피던 임 실장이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발굴 구덩이에서 제일 낮은, 제일 오래된 층에서 나무 조각 하나가 눈에 띄었다는 거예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마음속으로 아, 저거다! 라고 했대요. 그래서 임 실장은 4m나 되는 구덩이 안으로 뛰어들어서 떨리는 손으로 흙을 파헤쳤는데요. 그러니 나무 조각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그것은 꿈에서 보인 완만하게 휘어진 큼직한 배의 흔적이었습니다. 임 실장이 환호성을 지르자 조사원들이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신석기 시대 배 출현은 그야말로 고고학 발굴사상 역사적인 성과였습니다. 배는 비봉리 유적의 가장 아래층, 즉 신석기 시대 중에서도 조기층인 7700년 전 문화층에서 출토되었고요. 남아있던 배의 최대 길이는 310cm 정도였고 최대 폭은 62cm, 두께는 2에서 5cm 정도였습니다. 통나무를 파내 만든 U자형 배였습니다. 일본 조몽시대 배보다 2000년 이상 빠르고 중국 저장성 과우차오에서 출토된 나무배와 비슷한 시기에 건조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배에는 비봉리 1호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그 배의 출토 지점에서 약 25m 떨어진 곳에서 두 번째 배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이 비봉리 2호 배입니다.
또한 2010년 2차 발굴에서는 비봉리 1호 출토 지점과 약 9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배저는 도구죠. 노를 찾아냈습니다. 노의 전체 길이는 181cm 정도였고요. 자루와 물갈퀴가 거의 완전한 형태로 남아있었습니다. 이 노는 7000년 전 운항한 배를 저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후 신석기 시대 배 흔적은 경북 울진 죽변에서도 발굴되었는데요. 2010년 죽변에서 확인된 신석기 유물을 보존 처리하는 과정에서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서 7500년 전 배 조각과 노 등을 확인한 겁니다. 이와 같은 신석기 시대 배의 발견은 그야말로 만시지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울진 반구대 암각화 등에서 표현된 고래잡이 모습이라든가 패총에서 보이는 고래뼈의 존재, 그리고 일본 열도와의 원거리 교역을 알려주는 흑요석의 확인 등 이런 것들은 과연 무엇을 말해줄까요? 신석기 시대에 이미 원양어업에 나설 정도로 배 건조 기술이 만만치 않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비봉리에서는 국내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먼저라는 수식어가 붙은 유물들이 쏟아져 나왔죠. 두 가닥의 날줄로 꼬는 꼬아뜨기 기법으로 만든 망태기와 저장공에서 확인된 칼 모양 목제품, 그리고 신석기 전기 것으로 추정되는 똥화석, 그리고 멧돼지 그림이 새겨진 신석기 초기 동물 그림 등이 있죠. 여기에 남해안은 물론이거니와 일본 규슈까지 오갔을지도 모를 선박까지 나왔죠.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8000년 전 신석기인들의 일상생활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